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시즌 사 동상귀의 눈보라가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두말할 거 없이 바로 스페셜 패스 구매할게요. 구매하자마자 바로 동상귀 얻어주고, 야, 동상귀가 새로 나왔는데 스타고스트네요. 동상귀 지피도 같이, 코인도. 이번에 새로 추가된 동상귀는 소환 시에는 빠르고 강력하나 시간이 지나면 약해지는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특성은 생성 시 오 초 동안 공격력 두 배, 공격속도 일 점 오 배, 이동속도 두 배 강화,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지속시간이 증가한다고 하네요. 강화를 한번 해볼까요? 레벨 오 찍으니까 일 초 늘어나고 공격력도 일 점 이 배 증가했고, 상점에 들어가니까 패키지에 추파카브라하고 시온 더블 패키지를 파는데 이거, 이거 부활한 시온 패키지 아닌가요? 확실히 이모티콘에 들어가니까 새로운 합체고스트 부활한 시온이 나왔네요. 역시 행운의 뽑기 프리미엄 삼 탄에 부활한 시온이 나왔는데 프리미엄 토큰 백이십육 개로 바로 얻어봅시다. 지금부터 한번 다 까볼게요. 하나 깔 때마다 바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 안 나오네. 계속 한 개 까다 보면 나오겠죠? 파란색 나와라. 아, 이번엔 노란색, 보라색 아니면은 무지개공. 아, 아깝고. 나와라. 아, 이번에도 노란공. 무지개. 아, 안 나왔고. 나라 나라. 아직 세 개 남았거든요? 남들은 한 개 깠을 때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여태까지 십 회 뽑기를 많이 해가지고 이 일 회 뽑기로 뽑은 적이 없어서 나오면 진짜 기분 좋겠다. 나와라. 아, 아직도 안 빠졌는데? 삼백육십팔 개 남았고. 나와라. 아, 안 나온다. 그래도 아직도 토큰이 백십오 개 남았거든요?
지금이야! 아, 오, 나올 듯 말 듯. 와! 진짜 한 개라서 진짜 더 기대가 돼요. 열 개면은 막 그래도 나올 확률이 더 높으니까 괜찮은데 이 한 개는 정말 딱 보이니까 안 나오네. 와, 아직도 안 뽑혔어요. 이거 프리미엄 토큰도 십 회 뽑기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한 개 한 개 언제 돌리냐? 노란공. 벌써 열아홉 번 돌렸고, 와, 이거 언제 나와? 삼백십오 개 남았고, 아, 뽑기 힘드네. 야, 이거 한 번만에 뽑으신 분들 대단하다. 진짜 안 나오는데? 보라색도 안 나와요, 지금. 야, 보라색은 잘 뽑히는데 왜 나는 보라색이 안 나오냐? 어, 보라색 나왔다. 와우, 백오십. 야, 백오십이면은 <laughs> 십 회 뽑기 공짜인데? 와, 하이퍼 캡슐보다 더 좋아요, 저는. 나이스. 야, 뭐야, 이거. 캡슐이 지금 이백오십삼 개 남았는데, 와, 아직도 무지개공이 안 나와. 세 개다. 이쯤이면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으악. 으악, 제발. 아, 안 나온다. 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와, 진짜. 야, 이거 뭐야. 왜 안 나와. <laughs> 나와라! 나와주세요. 아, 점점 볼의 개수는 줄어가는데, 무지개공 세 개는 다 남았고, 야, 보라색 공은 한 개밖에 안 남았네. 백육십칠, 백오십팔. 야, 이거 눈치 싸움인데? 어, 하나 나왔다. 아, 잠깐만, 저도 나와주세요. 어, 하나 남았다. 으악. 야, 이거 한 개로 뽑은 사람 진짜 대단하다. 야, 힘드네. 힘들어. 백이십 개.
으악. 아, 다 뽑혔네. 프리미어 토큰은 다 썼으니까 나머지는 보석으로 뽑아보겠습니다. 나와라. 아, 이번에는 꽝인가? 아, 모두 열어주고 다시 한번. 야, 보라색 잘 나온다. 보라색은 과연 보석 백오십 개 나와주라. 자, 오케이. 야, 백오십 개면 거의 공짜지. 아까 전에 백오십 개 나왔죠? 그럼 총 보석 삼백 개. 오, 그 다음에 결국에는 교환으로 뽑아야겠네요. 뽑기 두 번 돌려서 얻어야지. 하나. 자, 여기서 나오면 어이없겠다, 진짜. 야, 결국 안 나오네. 저는 이렇게 해서 교환으로 <laughs> 얻을게요. 너무 허무하다, 진짜. 부활하는 시온 얻어줬고, 야, 교환하자마자 바로 두 개 남았던 것도 뽑혔네. 우편함에 가서 부활한 시온 받아주고, 선택형 지피는 다 부활한 시온한테 줄게요. 있는 지피들은 다 부활한 시온한테 줬고, 만료 코인에다가 그 다음에 시즌 종료 보상으로 보석 구십 개, 그 다음 상위 랭킹 보상 오십 개까지. 부활한 시온 능력 한번 볼까요? 소환 시 다른 라인의 추파카브라를 소환하며 적을 공격할 시 체력을 회복하는 근거리형 고스트입니다. 특성은 부활한 시온이 적 공격 시 입힌 데미지의 십 퍼센트만큼 체력 회복, 레벨이 오를수록 회복량이 증가한다고 써있네요. 경험치가 천구백 있으니까 다 한번 업글 해볼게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와, 미쳤다 진짜. 뽑자마자 레벨 십오 찍었네. 회복력도 십칠 퍼센트나 됐네요. 무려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자, 아, 너무 떨린다. 동상귀까지 넣었거든요. 어떻게 공격하는지 궁금해서 넣어봤는데 상대방은 나오자마자 이안을 내줬네요.
자, 오피키언을 일부러, 어, 뭐야, 환마기로 이동시켰는데 괜찮아요. 기다려, 기다려. 일단 환마기가 데미지가 진짜 세요. 이 캐릭터는 능력도 좋고 데미지도 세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지하구대적으로 내겠습니다. 아, 타워 하나 그냥 포기할까? 아, 포기해야겠다. 이거 내주고, 오, 이제 부활한시온 한번 합체. 야, 역시 멋있어. 그 다음에, 야, 내기 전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는데, 오, 멋있어, 멋있어. 힐을 주고, 야, 빨리 쓰고 싶어. 빨리, 빨리. 자, 타워 동시에 두 개 부숴주고 나서 시온이 나가고 요술충전. 야, 나오자마자 슈파카브라를 소환하네. 공격력 봐. 오, 쎄, 쎄. 그리고 시온이하고 다르게 되게 멋있다, 캐릭터가. 진짜 멋있네. 동상귀까지. 오, 오, <laughs> 귀여워. 뭐야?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동상귀는 전투 영상으로 간략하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오자마자 화나인 상태에서 어, 손직업이 대단한 고스트인데 손바닥이 엄청 커지네? 이런 식으로 때리는가 봐요. 오늘 부활한시온 나오자마자 바로 뽑아봤는데 프리미엄 토큰이 백이십육 개가 있어가지고 다 써봤지만 안 나온 거, 보라색 볼이 두 개 나온 게 두 개 다 보석 백오십 개가 나와서 사실상 부활한시온은 공짜로 얻었네요. 저는 일 회 뽑기에선 실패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성공하세요.